오땡을 줬는데도 죽는다.
좀에 섞어주소. 내 손이 이래가.
별 기술은 없어 보이는데. 뭐야, 이거. 그럼 나 좀 패로 꼬셔보자. 일곱 끝 주고 난 여덟 끝으로. 자, 오줌도 누구 왔으니까 이제 기본 천?
천? 아, 가슴 설레. 받아.
이 아줌마 우리 영기한테 너무 관심 있는 거 아니야? 정분 나겠어.
아, 정분나면 좋지 뭐.
어라.
그치.
1,000 받고 5천 더.
오케이, 물었어. 나 이거 다 합치면 한 1억쯤 되는데 다 밀어넣죠.
좋지요.
이거 갖고 먹으면 좀 미안한데. 여덟 끝.
내는 7땡인데. 이 돈 누구 사장 줘라. 장부에 똑똑히 적어놔라.
저 7땡 어디서 나온 거야? 난 분명 일곱 끝을 줬는데. 어이, 돈 가져올 테니까 한 판 더 해.
봤잖아. 다 빚 갚았어.
어차피 또 딸 거 아니야. 한 판 더 해.
니지 내한테 안 돼. 다 외워.
이 새끼가 너 탓. 짝귀. 건방지게 대선배님도 몰라 뵙고. 아까 제가 일곱 끝 드린 거 7땡으로 바꾸셨잖아요. 그거.
내 자네도 잘하잖아.
예, <laughs> 잘하죠. 근데 지금 이 일곱 끝이 구라다. 이 새끼가 지금 이 타이밍에 나한테 구라를 치고 있다. 이걸 어떻게 아십니까?
그 사람의 마음을 읽어야지. 화투는 손이 아니야 마음으로 치는 기지.
그러니까 그 마음을 그걸 어떻게 읽죠?
내도 모르지. <laughs> 구라칠 때 절대 상대방 눈을 보지 마라.
이게 대충 얘기 들어서 알고는 있는데 아귀랑은 어떻게 되신 겁니까?
취한다. 기술을 쓰다 걸려서 귀가 잘리고 기술을 안 했으니까네 이게 잘렸나. 그 별거 아니야. 니도 곧 이렇게 될 기다.